박싱데이 레스터 대 맨유 SPOTV 나우.
인천 대한항공 1번 자리에 진성태 미들블로커, 한 선수가 2번 정지석, 진지위, 임동혁, 곽승석, 오은열 리베로고요. OK금융그룹은 1번 자리에 레프트 심경섭, 진상헌, 펠리페, 송명근, 박원빈, 정성현 리베로입니다. 예.
그렇죠. 미리 출발했다잖아요.
<laughs> 예. 자, 1세트 시작됐습니다.
네.
갑니다. 송명근으로 시작을 합니다. 다시 넘어왔어요. 정성현이 받고요. 이민규는 다시 한번 송명근. 자, 유로킹 됩니다. 한 선수는 백에로 시작을 합니다. 정성현의 디그. 자, 하이볼. 송명근의 연타. 다시 한번. 자, 진성태가 받고 임동혁 스파이크. 블로크 아웃. 첫 포인트는 임동혁 선수입니다.
제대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성태 서브였고요. 심경섭 싱글의 토스. 펠리페 첫 번째 공격 바운드 됩니다. 임동혁 오늘 수비가 끈적끈적한 대한항공. 정석이 연타입니다. 떨어지네요. 정석의 득점. 진상헌의 서브입니다. 곽승석이 받고요. 임동혁 선수입니다. 가로막기.
걸렸어요. 자, 송민규.
송명근 선수가 오늘 경기의 첫 번째 블로킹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아, 서브가 좋았고요. 연타로 갑니다. 다시 한번 다이렉트. 와, 블로킹 잡아냈어요. 넘어오는군요. 자, 진지위 그리고 정석의 스파이크.
진지.
몸을 날리는 정성현 리베로 뛰어넣고 송명근 블록아웃. 동점.
사실은 다른 팀과의 경기보다 훨씬 낮은 득점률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역전 기회입니다. 곽승석 막혔어요. 막혔어요. 다시 한번 곽승석. 곽승석의 스파이크 연타로 갑니다. 하하, 여기서 터치대 범실 역전을 당하고 마는 OK금융그룹 대롱조보스가 역전. 진지위의 서브입니다. 정성현 리베로. 펠리페 후공격. 자, 펠리페 공격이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백어택 정석 코트를 때립니다. 8대6을 만드는 정석의 득점.
그래서 코치진들이 굉장히 지금 기분 좋아해요.
그렇습니다.
네, 배우는 것도 빠르고요.
서브 득점!
에이스!
임동혁 선수가 상대전의 서브 2득점째, 올 시즌 서브 10득점째를 기록합니다.
네. 지난 시즌에 비해서 지금 현저하게 떨어져 있는 OK금융그룹의 범실률이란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자, 속공 하지만 디그 됐고요. 이번에는 아하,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자, 한선수 세터는 정석을 이용합니다만 나갔어요.
나갔어요.
범실. 하지만 맞고 나갔다는 판정. 정석의 블록아웃 득점, 넉점 차로 벌어집니다. 진성태 대신에 임재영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산틸리 감독. 강한 서브입니다. 송명근 일단 어렵게 바운드. 송명근 하이볼 밀어넣기로 하는데 어택 커버됩니다. 뭡니까? 뭡니까? 처리한 선수가 없었군요. 토스를 하겠습니다. 갑니다. 송명근으로 갑니다. 가로막기!
걸렸어요.
한 선수의 턱에 막힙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공률이 많이 떨어져 있는 한 선수.
예, 다시 민규 세터가 들어왔고요. 속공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서브가 필요한 OK금융그룹. 강한 서브입니다. 받아내서 길어요. 다이렉트로 갑니다. 한 점을 만회. 강한 서브를 흔들어 놓고 한 점을 따라 붙습니다. 서브가 터지기 시작하고 있는 OK금융그룹 넉점 차까지 추격이 됐고요.
자, 짧게 갑니다. 오은열 받아냈어요. 속공으로 하지만 속공이 통하지 않아요.
네.
갑니다. 펠리페로. 펠리페 후공격 어떻게 커버 들어갑니다. 자, 조국기가 펠리페 쪽으로 펠리페가 때립니다만 수비가 됐어요. 그리고 곽승석입니다. 직선 쪽 살려냅니다. 때릴 수가 없네요. 자, 정석부터 스타트를 겁니다. 임동혁 선수 살려내진 못합니다. 임동혁의 득점.
임동혁입니다.
곽승석의 서브. 펠리페 시속공 범실. 자, 이렇게 되면 1세트는 거의 인천 대한항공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23대 17. 괜찮았었던 펠리페인데 35득점에 53%. 서브는 범실 곽승석. 한 점을 내줬고요. 조세성입니다. 아하, 조세성의 서브가 터지기를 간절히 바랬었던 OK금융그룹. 하지만 범실. 리시브 길어요. 다이렉트 킬 진지위. 1세트 정리 25대 18로 대한항공 점보스가 1세트를 가져왔습니다. 자, 2세트 심경섭의 서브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은열 리베로 오른쪽 정석으로 갑니다만 이번에는 막혔어요.
네.
첫 번째 득점은 OK금융그룹이 블로킹으로 따냅니다. 펠리페의 서브. 자, 좀 길어요. 속공으로 갑니다. 다시 넘어왔어요. 오은열부터 스타트를 겁니다. 다시 한번 속공. 이번에 펠리페 몸으로 더 이상 바운드는 없습니다. 리시브 안 돼요. 서브 득점 6대4 2점 차로 벌어집니다.
네.
비속공으로 합니다. 진상헌.
조금 컨디션 난조가 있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다시 진상헌이 보여야 뭔가 달라져요.
자, 막혔어요.
자, 진상헌!
블로킹 득점. 진상헌. 진상헌이 드디어 시동을 겁니다.
네, 뭐요?
그렇습니다. 리시브 됐습니다. 속공으로 갑니다. 진지위.
승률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예. 자, 심경섭의 리시브. 펠리페 쪽으로 합니다. 펠리페 스파이크. 자, 그런데 펠리페의 스파이크가 계속 유효 블로킹에 당하고 있어요. 정석이 연타입니다. 안쪽에 떨어집니다. 두 점 차로 벌어집니다. 강한 서브입니다. 자, 리시브 짧았습니다. 오은열이 토스 안 좋아요. 임동혁 선수 일단 어떻게 한번 노려봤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정석 3인 블로커. 정석 차례 성공.
<laughs> 자,
정석의 테크닉은 놀랍습니다. 야, 이거 3인 블로커인데, 야, 이 먼 거리에서, 예,
여기서 지금 후위란 말이에요. 정확해지다 보니까 한 선수가 편해졌어요.
그렇군요. 리시브 되고요. 송명근 시속공 떨어집니다.
뭐 서브 리시브도 지금 상당히 좋아졌다고 해요.
그렇습니다. 갑니다. 정석입니다. 블록아웃. 이야, 참 지금은 토스가 좀 길었잖아요.
그러니까 어려운 볼들을 정지석 선수가 다 강타가 아니라 연타로 해결하는데 그게 다 통하고 있다는 거죠.
예. 강한 서브입니다. 조국기. 이민규 세터 백토스로 펠리페 스파이크 또 바운드 시킵니다. 뛰어넣고요. 곽석이 넘깁니다. 자, 이민규가 받고 어느 쪽으로 진상헌 펠리페로 갑니다. 살리지는 못합니다. 야, 펠리페도 오늘 쉽지 않네요. 예. 진상헌의 서브.
정석 오른쪽 임동혁 선수입니다. 그냥 나갔어요.
나가.
자, 이렇게 되면 한 점 차 추격. 정석의 리시브 속공으로 자 막혔어요. 어택 커버. 자, 임동혁 선수 3인 블로커. 임동혁 또 막힙니다. 다시 한번 한 선수 어느 쪽으로 다시 한번 속공. 자, 유로킹 됐습니다. 자, 진상헌 그리고 최홍석 토스 안 좋아요. 어택 커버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이민규가 펠리페 쪽으로 펠리페 대각선 떨어집니다.
오.
동점. 야, 괜찮나요? 아, 직접 가서 오은열에게 괜찮냐고.
네, 네, 네.
예예. 얼굴에 맞았거든요. 펠리페가 오늘 단 7득점 29% 성공률. 서브 코스 좋았어요. 서브 득점. 드디어 OK금융그룹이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역전 서브 득점 그리고 첫 서브 득점이 터집니다.
네.
서브 들어갔어요. 역시 백광희 쪽 리시브 길어요. 다이렉트로 합니다. 블로크 아웃. 펠리페의 서브 때 역전시키고 점차를 벌립니다. 그래서 범실이 많이 줄었잖아요.
예.
예. 최홍석이 서브 이재영!
에이스!
드디어 펠리페에 이어서 최홍석까지 서브가 터지면서 이제 석점차로 벌립니다. 성공이 컸습니다. 자, 백광희 리베로 정석입니다. 대각선 쪽 또 하나의 디그 최홍석. 자, 그리고 조재성입니다.
성공!
털어냈습니다. 야, 지금 최홍석과 조재성 투입은 정말 좋네요.
네.
자, 세트 포인트입니다. 강한 서브. 하하, 이번에는 전병선 길었습니다. 세트 포인트에서. 자, 최홍석의 리시브 그리고 펠리페 후공격 뚫어냈습니다.
네.
이 세트는 OK금융그룹이 강한 서브를 통해서 흔들어놨고 결국에는 25대 21로 따냅니다.
두 번째 세트 그나마 올라와서 같이 33%니까 더 올라와야 되겠죠.
자, 3세트 출발합니다. 펠리페로 시작하는데 이번도 유브로킹. 한선수 세터는 정석으로 시작을 합니다. 어택 커버 됩니다. 자, 한 선수 이번에는 오른쪽 임동혁 선수입니다. 천행이 성공. 마하, 따라가 봤습니다만 어려웠어요.
아.
임동혁 선수가 3세트의 첫 포인트를 먼저 따냅니다.
네, 그러면 분위기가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이민규 세터 펠리페 이용합니다. 천행이 성공. 오른쪽 공격수 펠리페가 살아나야 됩니다.
네.
임동혁 선수의 서브입니다. 자, 리시브 좀 짧았고요. 이번에는 조재성 토스 짧았어요. 바운드 시키는군요. 넘깁니다. 자, 펠리페 쪽으로 속공으로 가는데요. 강하게 때리지 못했어요. 왼쪽 곽성석 막힙니다.
걸렸어요.
오늘 블로킹에서만큼은 OK금융그룹이 앞섭니다. 6개째
그러니까 블로킹과 블로킹 사이들 직선 쪽에 강점이 있습니다.
갑니다. 곽성석 앵글샷 받아냈어요. 따라갈 수 있을까요? 살려냈어요.
나왔어요?
이민규 세터. 자, 3단 넘깁니다. 자, 오은열이 받습니다. 그리고 한 선수는 AQ 갑니다. 조재영의 AQ킥 성공. 12대 12.
좋아요.
그렇죠.
그 다음 연결까지가.
예. 자, 최홍석이 띄워놓고요. 막힙니다. 역전.
아.
조재영 선수가 역전 블로킹.
<laughs>
13대 12 대한항공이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약속한 것만 하자.
강한 서브 일단 받아냈습니다.
시속공으로 합니다. 자, 살려냈어요. 자, 그리고 정석입니다.
아, 정말 잘 때려.
기가 막히군요.
와, 한 선수.
야, 멋진 디그 다음에 연결 그리고 마침표까지. 야, 지금 이거는 정말 환상적인 플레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리시브 됐어요. 그리고 펠리페 이용합니다. 또 살려내요. 또 살려내요.
다시?
또 정석이에요.
다시?
이번에는 최홍석의 디그입니다. 자, 띄워놓고 연타로 갑니다. 어택하고 노려봤어요. 자, 펠리페 쪽으로 갑니다. 펠리페 막혔어요. 연결이 너무 앞쪽이었네요. 자, 조재성이 받고 조재성이 때립니다. 대각선 쪽이었어요. 따라갑니다.
이걸 잡나요? 아, 카메라가.
아하하. 카메라가 있었어요. 예. 강한 서브입니다. 오은열 리시브 짧았어요. 정석을 바라봅니다. 3인 브로커 정석 빈자리 하지만 막혔어요. 자, 다시 단 2점 차입니다. 펠리페가 오늘 서브 1득점이 있습니다. 강한 서브예요. 정석 쪽이었습니다. 자, 하이볼 임동혁. 임동혁. 자, 유브킹 됐어요. 자, 이민규 세터, 이민규 세터, 펠리페, 펠리페 코트를 때립니다. 한 점 차. 서브는 들어갑니다. 받아내요. 곽승석 정확한 리시브 AQ로 합니다. 야, 지금 <laughs> 3세트는 산틸리 감독이 조재영 카드가 적중이 되네요.
그렇죠.
그만큼 집중력이 강한 모습 최홍석. 자, 최홍석의 리시브는 정확했습니다. 그리고 펠리페가 뜹니다. 성공. 펠리페가 달라졌어요.
그렇죠.
따라하지 못하는 블로킹 라인. 자, 리시브 안 돼요. 리시브 안 돼요. 자, 침착하게 이민규 세터는 어느 쪽으로, 어느 쪽으로. 펠리페 전화기로 독점.
에이스. 자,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어쩔 수 없어요. 네.
펠리페가 사니까 오케이 금융그룹이 살아납니다. 리시브 또 안 돼요. 임동혁 후위 공격 떨어집니다. 임동혁. 자, 좋게 리시브는 됩니다. 그리고 속공으로 진상헌. 야, 여기서 이민규 세터는 중앙을 파고드네요. 자, 듀스로 갑니다. 조재성의 서브입니다. 감기지 않아요. 자, 오늘 조재성의 서브가 좀 아쉽네요.
네.
자, 조재성 쪽입니다. 리시브는 돼요. 그리고 펠리페로 갑니다. 자, 이겨냈어요. 이겨냈어요. 곽승석. 그리고 정석입니다. 받아냅니까? 따라갑니까? 자, 따라갔어요. 일단 따라갔어요.
따라가.
자, 그리고 3단 넘깁니다. 다시 한번 백광현부터 스타트를 겁니다.
다시 줘야죠. 다시 주나요?
어느 쪽으로 갈까요? 임동혁이에요. 끝냅니다. 임동혁.
네, 이 타법이에요. 임동혁은 이 타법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임동혁 선수가 3세트를 가져옵니다. 자, 한선 세터의 서브로 4세트 출발했습니다. 리시브 흔들렸고요. 임동혁 선수가 시작을 하는데 바깥쪽이네요.
오, 잘 때렸는데.
살짝 벗어났습니다. 예. 오늘 8득점. 이번에 서브 들어왔습니다. 정석이 받고 곽석이 때립니다. 하지만 조재성의 디그. 그리고 펠리페 후위 공격 대각선 쪽 따라갑니까? 살려낼 수 없어요. 펠리페 득점. 박원빈의 서브입니다. 갑니다. 자, 밀어넣기로 안쪽이에요. 임동혁. 임동혁 선수는 계속해서 라이트로 뛸 가능성이 높습니다.
갑니다. 중앙에서 백어택 전화기 성공. 조재성.
자, 진지가 <laughs> 제대로 지켰습니다만 아쉽네요.
그렇습니다. 조재성이 전위에 있습니다. 서브 in이에요. 오늘 서브 2득점의 최용석 선수. 펠리페 서브입니다. 자, 임동혁 쪽이었어요. 자, 그리고 임동혁 쪽으로 갑니다. 임동혁 밀어넣기 어택 커버 안 돼요. 어택 커버를 노려봤습니다만 오은열 어려웠어요. 조재성의 서브. 자, 리시브 늘었습니다. 이지율. 자, 토스 안 좋아요. 하지만 임동혁 선수입니다. 코트를 때립니다.
뭐 본인도 모르게 더 좋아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예. 안쪽이네요. 야, 이민규 세터의 재치예요.
네.
리시브가 길었는데 이걸 재치를 통해서 포인트를 만드는 이민규 세터.
키가 2m가 넘는 선수가 저렇게 때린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예. 리시브 안 돼요. 리시브 안 돼요. 진상헌입니다. 자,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정지석 뚫어냈습니다. 정확합니다. 그렇군요. 짧은 서브입니다. 조재성. 최용석의 스파이크. 자, one blocker였어요. 넘깁니다. 자, 황승빈 세터. 정석의 시속공. 자, 펠리페 디그 언더토스로 합니다. 펠리페. 펠리페 전핵 성공! 이야, 펠리페 엄청난 득점을 만들었어요. 석진욱 감독을 웃게 만듭니다.
야, 이 한 방은
이야, 정말 큽니다.
석점짜리예요.
예, 오세진의 서브 1득점. 들어옵니다. 정석 정확히 받아냅니다. 에이크랍니다. 막혔어요. 자, 이번에는 황승빈 너무 멀어요. 넘기지 못합니다. 넘기지 못해요. 갑니다. 조성을 갑니다. 자, 강한 서브 일단 받아냈어요. 짧았어요. 리시브 짧았어요. 곽승석 먼 거리에서 뚫어냈습니다. 자, 강한 서브인데 최용석이 받아냈어요. 속공으로. 자, 일단 만들 수가 있습니다. 백광현 그리고 정석입니다. 대각선 쪽. 아, 이게 나가네요.
자,
이러면 5세트로 갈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짧게 정석 쪽으로. 자, 황승빈 백토스. 임동혁 선수 블록아웃. 25득점에 임동혁. 리시브는 최용석. 펠리페가 마지막 포인트를 만듭니다. 자, 4세트를 OK금융그룹이 따내면서 오늘 경기 1차전에 이어서 3차전도 5세트로 갑니다.
네.
한손 세터의 서브로 5세트 시작했습니다. 리시브는 됐고요. 임동혁 시작을 합니다. 첫 포인트는 임동혁 선수의 오늘 펄펄 나고 있거든요.
가장 득점력이 높았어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한손 세터가 진두지를 합니다. 펠리페입니다. One blocking!
다시!
임동혁!
다시!
자, 5세트 2대0 앞서가는 인천 대한항공 한손 세터의 서브 좋게 리시브. 속공으로 갑니다. 자, 디그를 하나 했어요. 자, 임동혁 뛰어놓고 먼 거리 정석입니다. 자, 조재성의 디그입니다. 펠리페 스파이크 너무 틀었어요.
아, 바빴네요.
너무 틀었어요. 3대0. 지금 5세트 하면 승률이 높은 게 OK금융그룹이에요.
그렇죠.
예.
100%예요.
자, 뛰어넣고요. 펠리페가 넘깁니다. 다시 한번 기회 왔어요. 3대0에서. 자, 곽석. 임동혁을 이용합니다. 직선 쪽 떨어집니다.
아,
자, 조재성이 받아냈어요.
좋아요.
그리고 조재성이 직선 쪽. 자, 뒤가 됩니다. 밀어넣고 너무 멀어요. 살려냅니다. 갑니다. 펠리페로 갑니다. 천익 성공. 자, OK금융그룹 조재성입니다. 조재성의 서브. 네트 받고 들어옵니다.
오.
아, 리시브 짧았어요. 자, 이렇게 되면 먼 거리 때립니다. 임동혁 연타입니다. 넘기지 못했어요. 리시브란 때문에 한 점을 내주고 맙니다. 이제는 단 2점 차예요.
분위기 바꿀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예, 전병선의 서브, 서브, 서비스!
에이스!
한 점 차. 자, 이민기 세터의 서브입니다. 펠리페, 최홍석이 전위했습니다. 오은열 리베로 리시브는 안 됐어요. 자, 임동혁 선수입니다. 뒤쪽에서 조우키. 자, 지금 나가는 볼인데 받아냈어요. 그리고 최홍석 밀어넣기 성공이에요.
동점!
동점! 베테랑은 살아있었습니다.
아,
베테랑은 살아있었어요. 자, 오은열 이번엔 받아냅니다. 그리고 중앙에서 백어택 가로막기 역전!
잡혔어요! 이거 누구예요? 최홍석!
최홍석! 야, 오늘 키는 최홍석이네요.
좀 더 쫓기는 듯한 느낌들이 있어요.
진성환의 서브입니다. 백광일 리베로 리시브 짧았어요. 오른쪽 임동혁이 짊어져요. 짊어져요. 범실.
자, 오늘 13번 하게 되면 6번을 이기는 거예요.
예. 자, 리시브 됐고요. 갑니다. A큐로 합니다. 자, 유럽킹 됐어요. 박원민의 손. 그리고 조재성입니다. 14대 11 매치 포인트.
아하. <laughs> 뭐 접어주고 한다고 그럴까요?
대단한데요. 예. 그러니까요. 예. 자, 한 선수 임동혁 선수입니다. 블록아웃. 자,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역시 유광우를 투입시킵니다. 사틀리 감독.
워낙 그 목적타 서브에 강한 선수가 바로 유광우.
예. 자, 일단 받아냅니다. 최홍석가 받아냈어요. 그리고 펠리페. 펠리페 막혔어요. 됐습니다. 하나. 한 점 차. 끝내지 못하는 OK금융그룹. 다시 한번 유광우. 자, 이번에 조재성 리시브 짧았고요. 그리고 조재성 또 막힙니다. 됐어. 유광우의 매직은 오늘도 통합니다.
숨겨놨다.
<laughs> 그러니까요. 조우키입니다. 펠리페. 자, 넘어오죠. 다시 한번 조우키가 맞고요. 이번에도 펠리페 연타입니다. 자, 반격 기회예요. 역전 기회. 한 선수 세터. 임동혁 차례 성공. 임동혁 역전. 아하, 그런 느낌이군요.
14대 11. 네.
조재성의 리시브입니다. 그리고 펠리페입니다. 또 막아냈습니다.
오.
뛰어넣습니다.
이거 유광우?
끝낼까요? 곽성석 끝냅니다. 곽성석.
유광우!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게 무슨 일입니까? 테러운저 모스가 석점째를 극복하고 연속해서 5득점을 만들어내면서 16대 14로 OK금융그룹의 5세트 매직을 깨뜨립니다.
박싱데이 레스터 대 맨유 스포티비 나우.